안녕하세요. 삼쌍TV 제주경마 스크립터 써니입니다. 4월 29일 토요일 제주경마 예상을 바로 시작합니다. 1경주 축마는 2로 잡습니다. 후착은 4번, 6번, 7번 중에서 할 것 같습니다. 2경주는 축을 10으로 잡습니다. 후착은 1번, 2번, 5번. 3경주는 7번을 축으로 잡습니다. 후착은 6번, 9번, 10번의 싸움. 4경주는 3번을 축마로 세웁니다. 후착은 2번, 4번, 5번 중에서 할 것으로 보입니다. 5경주는 적중하기 까다로운 경주입니다. 우선 3번을 축으로 잡습니다. 후착은 9번, 8번, 6번 중에서 할 것으로 보입니다. 6경주 축은 6번으로 합니다. 후착은 1번, 3번, 4번 중에서 할 것입니다. 적중 가능성이 높은 경주입니다. 이제 토요 제주경마 마지막 경주인 7경주입니다. 부담 중량을 얼마나 잘 극복하느냐가 관건인데요. 외곽 게이트로 밀렸지만 12번이 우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판단해서 축으로 세웁니다. 4번, 5번, 9번 중에서 후착을 할 것으로 봅니다. 이상으로 4월 29일 토요 제주경마 예상을 마칩니다. 지금까지 삼쌍TV 제주경마 스크립터 써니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삼쌍TV는 제주경마를 사랑합니다. 삼쌍TV는 제주경마를 사랑하는 경마팬을 응원합니다.